안녕하세요. 자전거 타는 소녀파워 젠하입니다. 오늘 또 영상 재미있게 시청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의 주인공 해남장 윤성빈 선수와 함께 하고요. 바로 오른쪽에 팀 저서에 어, 녹색 어, 일체형 에어로슈트를 입고 있는 우리 윤성빈 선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입문한 지 이제 일 년인데 이제 진도대회에서도 입상을 한 어, 정말 단시간에 에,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그가 그렇게 짧은 시간 안에 에, 입상을 할 수 있었던 훈련 방법들에 대해서 어, 이야기할 수 있도록 하겠고요. 어, 우리가 이제 자전거를 타면서 이제 타, 잘 타는 기준이 좀 여러 가지가 될 수 있겠죠. 제가 이야기하는 잘 타는 거는 이제 빠르게, 남들보다 좀 빠르게 잘 타는 부분에 대한 이야기를 할 겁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이 선수, 윤성빈 선수는 이제 입문 때부터 어, 잘 타는 라이더들과 이제 타는 거를 좀 거리낌 없이 하는 편이고요. 그리고 이제 에, 양도 양이지만은 결국에 질적인 부분들에 대한 부분을 어, 상당히 고려하면서 타는 그런 라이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제 동호회에 나가서 이제 많이 타는 부분으로도 어느 정도 일정 부분의 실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부분들이 분명히 있긴 하지만 어, 입상을 하고 싶으면 입상급에 있는 라이더들과 고강도로 타는 연습들을 해야 됩니다. 그 선수들만큼 훈련을 하고 그 선수들처럼 타야 결국에는 그 강도, 대회 때에서 느낄 수 있는 그 강도를 어, 견뎌내고 거기에서 마지막 퍼포먼스까지 보여주면서 입상을 하는 데까지 일, 어, 다다를 수 있는 어, 그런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이제 윤성빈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이가 조금 어린 편이긴 합니다. 그래서 이제 다른 라이더들보다도 이제 회복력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빠르기는 하지만 아, 자전거 사이클 대회라고 하는 부분들이 결국에는 에이지별로, 어, 연령대별로 하는 거기 때문에 조건이 다 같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모든 조건이 같은 한에서 정말 그 짧은 기간에 탈 수 있었던 건 지금 보시다시피 고강도의 라이드를 아주, 어, 어, 많이 접하면서 계속 흘러, 흐르면서도 계속 도전하는, 어, 그게 이제 계속 누적하다 보니까 따라가는 거리가 점점점 멀어졌고 길어졌고, 어, 그 길어지는 게 이제, 에, 반복되다 보니까 이제는 라이드 내에서 이제 본인이 이제 리드를 하는 경우도 이제 생기게 되고, 어, 그렇게 이제 고강도의 인터벌을 참는 연습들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보통 이야기하는 브이오투 맥스라고 하는, 어, 그 영역대가 발달하기 시작하는 거죠. 우리가, 어, 인터벌 훈련이라고 하는 부분들에 대해서 상당히 강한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그게 결국에는, 어, 우리가 보통 소위 이야기하는 이제 성량의 개수라고 하는 부분인데, 그 성량의 개수를 아주 여러 개, 처음에 할 때는 뭐 성량이 열 개였다라고 하면 어, 계속 훈련을 하고 자주 인터벌 하는 연습들을 하다 보면 이 성량의 개수가 이제 열 개에서 열다섯 개로, 그게 또 다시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로, 이게 이제 자꾸 반복되면서 이제 나의 능력치가 올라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보면 오백 와트의 이상의 아주 고강도의 라이드가 계속 지어, 이어지고 있죠. 삼백, 사백 와트까지도 이어지는 그런 라이드 내에서도, 어, 아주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결국에는, 어, 짧은 기간 안에, 어, 실력 있는 라이더와 그리고 실력 있게 타는 연습을, 그러니까 고강도로 타는, 정말로 힘든 강도죠. 그런 강도로 타는 연습들을 하고, 어, 회복하고 하고 회복하고를 아주 작게 해줘야지 결국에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아까 방금 영상 쪽들에서 이제 지나가고, 이거는 이제 새벽에 아침에 또 이 윤성민 선수와 제가 새벽 라이드에서 함께 타고 있는, 어, 그런 모습들을 현재 보고 있고요. 아, 어, 앞모습은 이러합니다. 아, 육십 킬로미터 초반대에 에, 경량의 이제 몸무게죠. 성인 남자치고는 경량이죠. 저도 이제 뭐 육십사 킬로그램, 킬로 정도대에서 뭐 그렇게 많이 나가는, 음, 몸무게는 아닌데요. 이 선수랑 저랑은 이제 체중이 좀 비슷비슷한 그런 라이드를 하고 있고, 이 구간은 이제 낙타등 코스의 구간입니다. up down이 아주 작게 있고, 대신 uphill도 그렇게 길지는 않지만 또 탄력 있게 넘어가려면 파워풀하게, 예, 속도를 줄이지 않고 넘어가는 연습을 하기 아주, 어, 안성맞춤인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지금 보시면 오백 와트, 육백 와트 서로, 어, 버리고 버릴 수 있는, 어, 버리기 위한 그런 라이드 계속 서로 어택과 어택과 어택을 계속하면서, 어, 누구 하나, 어, 놓고 떨어져야지만 이 라이드가 이제 끝나는 그런 훈련들을 지금 현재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구간은 이제 달려보시는 분들은 이제 해남의, 에, 산이 구간에 이제 up down 코스라고 보시면 되는데, 평균적으로 이 구간을 이제 한 사십 정도의 속도, 삼십오에서 사십오 정도 사이를 넘나들면서 달려나가고 있고, 여기를 이제 거의 뭐 한 엠피 기준으로 한 이백팔십 정도, 어, 저희 기준으로는 역치 기준이죠. 그런 강도로 계속 오르락 내리락. 제가 한번 치고 나서 제가 좀 힘든 모습이 보이고, 어, 그러면 이제 또 윤성민 선수가 바로 또 어택을 날리고, 저는 또 그거 또 따라가서 다시 카운터 어택을 날리고를 반복하는, 어, 그런 라이드가 이제 주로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만큼 이제 인터벌 훈련을 자주 해 주셔야지 이제 실력을, 어, 짧은 기간 안에 에, 효율적으로 좀 올릴 수 있는 방법이지 않나. 저는 그래서 이제, 어, 실력을 늘리, 빨리 늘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에게 자주 추천드리는 게, 내가 이제 인터벌 훈련을 할 수 있을 만한 라이더와 함께 뭐 뒤를 따라가는 데에도 이제 벅찬 라이더면 더 좋고요. 뭐 교대를 할 수 있는 라이더여도, 어, 상관없습니다. 그런 라이더들과 이제 자주 타면서 이렇게, 어, 공격 방어, 공격 방어를 계속해 나가는 연습들을 처음에는 한 이십 킬로미터 구간, 음, 저희가 달리는 코스가 이십 킬로미터 구간 정도, 어, 그 구간을 이제 같이 만나서 이제 달리니까 그 구간을, 어, 속도감 있게 이제 달리는 연습을 하는 거죠. 그 전에는 각자 위치에서 이제 달리다가 만나서 이십 킬로미터 구간에서, 어, 대략 한 이십 킬로미터를 이제 더 달려가는 연습들, 그렇게 짧아야 이제 이렇게 소수의 인원으로 하는 연습들을 하더라도 효과적으로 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거리가 또 좀 더 멀어지면 이제 강도가 좀 더 낮아지겠죠. 뭐 그것도 너무 나쁘지는 않지만 저는 이제 보통 선호하는 게 짧고 강한, 음, 이런 훈련들이, 어, 상당히 저한테도 잘 맞고, 어, 제가 이제 같이, 어, 실력을 키우는 라이더들과 이제 같이 타보면 이런 라이드, 라이드를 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 게, 어, 그 친구들도 실력이 올라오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지 않았나라고 생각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추천드리는, 어, 아주 짧은 기간 안에 실력을 늘리는 방법은 낙타등 구간을, 에, 내가 나보다 잘 타거나 나랑 비슷한 선수들, 그리고 그런 라이더들과 쉬지 않고 인터벌을 돌아가면서 하는 연습들을 하면 빠르게 실력을 늘릴 수 있다. 어, 그것을 이야기하고 싶었고요. 오늘은 일 년이라는 입문 짧은 기간 안에, 어, 입상까지 하는 엄청난 모습 뒤에 이렇게 엄청난 연습이, 어, 있었다라는 윤성빈 선수와 함께 했고요. 아, 응원해 주시는 댓글 많이 부탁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